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도 명철학입니다. 제가 오늘도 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우리는 말할 때는 좀 입을 벌리고 있잖아요. 벌려야지 말이 바깥으로 나오니까. 아니면 우리가 멍 때리고 있을 때 어떻게 하고 있나요? 입을 벌리고 있죠. 멍 때리고 있을 때 입을 꽉 다물고 하는 사람도 있죠. 근데 대부분 멍 때리고 있어요. 무심히 있을 때, 그럴 때 입을 많이 벌리고 있죠. 근데 그거는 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는 정말 입을 <laughs> 많이 벌리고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왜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세월이 지나면서 그게 안 좋다는 거를 알면서 입을 다물고 있죠. 그 입을 일부러 다물지 않으면 이렇게 안 다물어지는 입들도 있잖아요. 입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거랍니다. 입을 그렇게 무심하게 또 무의식적으로 있을 때 입을 그렇게 벌리고 있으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떤 거냐면 입을 벌리고 있으면 내 몸에 있던 기나 내가 좋은 기운, 그 다음에 좋은 복, 그게 다 빠져나갑니다. 입을 그래서 다물고 <laughs> 있어야 돼요. 혹시 주무실 때도 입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뭐 내가 일부러 입을 벌리고 자려고 하는 건 아니어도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입이 벌어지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자기가 자꾸 그걸 알면, 모르면 몰라도 내가 지금 입을 벌리고 자고 있다는 것을 알면 좀 고치도록 습관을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내 가지고 있는 기운이라든가 좋은 기운, 좋은 행복, 좋은 복 이런 게 빠져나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무실 때도 잘 인지하셔서 입을 다물고 계시면 좋습니다. 무심히 입 벌리고 있는 것은 정말 안 좋은 현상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식적으로 입 벌리고 있다 싶으면 빨리 입을 닫으세요. 얼른. <laughs> 나도 모르게 입을 벌리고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얼른 닫으세요. 멍 때리고 TV 보고 있거나 멍 때리고 어디 보고 있을 때 나도 모르게 벌리고 있죠. 그럴 때는 차라리 미소를 짓고 계세요. 입을 좀 입꼬리를 올려서 좀 힘을 줘야지, 일부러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미소를 지으면 입이 저절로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죠. 힘을 주지 않아도. 입 벌리고 있는 동작은 정말 안 좋은 동작입니다. 여러분 유념하셔서 입 벌리는 것을 습관적으로 다물으려고 하십시오. 입이 너무 튀어나와서 아니면 이가 너무 고르지 않아서 입이 이렇게 벌어진 것도 자기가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입을 다물려고. 그래야지 내 좋은 기운이 빠져나가질 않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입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입에 대해서 많은 영상을 찍었지요. 미소 짓는 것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혜택이 있으실 겁니다. 많이 웃으시면 복과 좋은 기운이 여러분 앞에, 여러분에게 다가오겠죠. 좋은 기운이. 입을 벌리지 마시고 다물고 계세요. 그런데 이게 좀 연세가 드신 분들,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의식적으로 그게 되지만 아직 너무 어린 20대, 30대는 자기가 아는 세상이 다 아는 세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제 영상도 보면 20대는 많이 안 보겠죠. 왜냐면 좀 약간 나이 먹은 사람이, 약간이 아니라 좀 나이 먹은 사람이 하기 때문에 별로 그런 말에 대해서는 흥미를 안 갖죠. 뭐 저런 게 다 있어 라고 생각을 많이 하겠죠. 아예 볼 생각도 안 하겠죠. 그렇지만 연륜이 쌓이다 보면 어떤 것이 나에게 유리한지, 어떤 행동이 나에게 좋은 행동인지 판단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입을 <laughs> 다물고 계세요. 입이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입꼬리도 중요하고 또 법령, 팔자주름도 중요하고 많이 웃어야지 팔자주름이 넓게 펼쳐집니다. 많이 웃으세요. 입 무심하게 벌리고 계시지 말고요. 여러분의 선택이십니다. 그것도. 입을 예쁘게 다물고 계시면 예쁜 운이, 행복한 운이, 기분 좋은 운이 여러분한테 다가갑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